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장군에서 일하고 있는 1팀장입니다. 오늘 시공할 거는 남양주에서 6세트를 시공할 거고요. 뭐 보시다시피 조금 전체 인테리어가 들어간 현장이라서 저희는 이제 첫 시공으로 들어가야 되는 문틀을 먼저 시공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화장실 같은 경우가 물기 때문에 많이 썼기 때문에 요즘 ABS 도어로 많이 교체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물이 닿아서 이렇게 썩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이 부분 때문에 요즘들은 다 ABS 도어를 설치하는 경향이 많죠. 기존 문틀에 마감재가 달려있기 때문에 철거하기 전에 무조건 요걸 먼저 철거해 줘야 되는 작업이 있어요. 이렇게 해야지 문틀이랑 마감재가 분리되고 철거할 때 수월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잘라주겠어. 문틀에 이렇게 하나 끊는 이유가 철거하기 쉬우라고 하는 거고, 이게 만약에 통째로 뜯게 되면은 박혀있는 게 많기 때문에 분할적으로 당긴다고 보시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이게 지금 철거하다시피 시끄러웠던 거는 지금처럼 거의 1시간 정도 소음이 나기 때문에 꼭 공사 전에 이렇게 소음 신고를 하셔야지 나중에 탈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옛날에는 내가 진짜 손톱으로 해서 잘랐는데 두 개 하고 나면 쉬어야 돼. <laughs> 너무 힘들어. 그래서 작업은 장비빨이야. 따지고 보면 장비가 좋고 성능도 좋고 하면 일도 좀 수월해지고 하니까. <laughs> 뭐 이렇게 많아 문짝이. 앙카가 박혀있는 문틀이면 이걸 제거 안 하고 했을지 여기 가벽이 더 많이 무너진다고 보시면 돼요. 돼 있는 데가 있고 안 돼 있는 데가 있거든. 이게 안 뜯고 하면 벽이 손상 갈 수도 있어서. 요게 그 앙카 위치. 요거 동그랗게 살짝 보이긴 한데, 이 부분이 그럼 요 안에 이렇게 앙카가 박혀 있어. 이런 식으로. 철거 업체 맡기는데도 이걸 안 뜯고 뜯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그래서 막 이게 이거 잘하면 이거 무너지거든. 이쪽 거. 이게 지금 여기 옹벽이 있고 이게 가벽일 수도 있어. 이런 경우는 꼭 확인을 해야긴 해야 돼. 보면은 여기랑 맨 위에 보면 여기 안에 저 밑에 못 하나 세 군데가 박혀 있기 때문에 가운데 중심 한번 끊어줘야지 뜰 때 좀 편해.
겁없는 사람들. <laughs> 그러니까 유튜브가 제일 문제라는 게 그거예요. <laughs> 유튜브는 정말 현장 조건, 컨디션이 100이 만땅이라고 치면 유튜브에 나온 것들은 거진 100이야. 여기가 100은 아니잖아. <laughs> 보면 유튜브 따라하면 절대 안 돼. <laughs> 이거는 참고만 하면 되고 굳이? <laughs> 네. 시공기사가 괜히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진짜. 이게 되게 다 위험한 것들이라 게다가 옛날 집들 같은 경우는 콘센트가 보면은 이렇게 이 위치에 돼 있으면 빌라 같은 경우 되게 옛날 애들은 전기선 이렇게 올라가 있어 보면. 그래서 얘 옆에 붙어 있거든. 그러니까 잘못 쓰면 전기 일렉트릭 하는 거지 뭐 그냥. <laughs> 일렉트릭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아파트는 그럴 일이 없어. 대부분 좀 더 뒤에 잘 들어가 있거나 뭐 이렇게 위로 올라가거나 그런 식인데, 옛날 빌라들은 이게 문틀에 고정시켜놔. 이게 문틀에 못이 이렇게 돼 있어서 전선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옆에.
와, 진짜 위험하네요.
그래서 그거는 빌라 할 때는 꼭 얘 자를 때는 콘센트보다 밑에. 그래서 나도 지금 버릇처럼 콘센트 바로 밑쪽에다 잘라줘 이렇게.
아, 혹시 모르는 거.
혹시 몰라. 나 죽잖아. <laughs> 그래요. 일하다가 갑자기 가잖아, 저기 멀리로. 자, 철거를 해봅시다. 이렇게 보면은 철거가 되게 쉬워 보일 수도 있겠는데?
예, 제가 봐도 좀
<laughs> 그러시면 안 된다고! 톱질 하다가 아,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laughs> 하시는 거지 이제. 요거를 철거해야 돼. 고객님이 이거는 문을 좀 더 내리고 싶다 하셔서 기존에 있는 걸 좀 내려드릴 거예요, 이건. 근데 만에 하나 이제 뭐 문 닫을 때 실내가 걸린다고 하시면 이 위에다 얹어도 시공해도 무방하니까 그거는 선택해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얘는 일단 철거하는 걸로. 월요일이라 힘들다 역시. <laughs> 이 추운 날에 땀이 나는구만. 일하면 좋은 점 하나 있어. 살 빠져. 이거 하면서 살찐 사람 나밖에 못 봤어. 처음에는 나도 엄청 많이 빠졌는데 어느 정도 익숙해지니까 이제 다시 찌더라고.
좋지 않았어. 소비자 입장에서는 브랜드라고 해서 시공이 잘 될 거라는 생각을 많이 하신단 말이야. 근데 그거는 좀 오해인 게 시공기사를 잘 만나야 돼. 아무리 좋은 제품 받아도 초보자가 와도 나쁘진 않은데 그 초보자가 느리기만 한 초보자면 다행이지, 진짜 초보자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요즘은 안 그러는데 옛날에는 어깨너머로 배운 사람들 많이 나왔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은 아 이거 원래 이렇다 이러면은 알 방법이 없잖아, 소비자는. 그래서 그걸로 많이 덤탱이 씌우고 많이 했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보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사람들 엄청 많아. <laughs> 자, 이제 문틀을 세워보겠습니다. <laughs> 일단 우리는 문틀을 세우기 위해서 수평, 수직, 기울기 요 세 가지를 일단 맞추게 해야 되기 때문에 레벨기를 쓰는 거고, 레벨기에 맞춰서 맞춰볼 거예요. 일단 수평을 보고 슉! 요건 그대로 세워도 될 것 같아요. 바닥은 좀 좋은 편이네요, 여기. 그 다음에 수직. 수직은 수직. 그 다음 기울기. 나이스. 눈이 레이저라서 나이스. 그죠? 한 방에 끝났어. 여기 이제 바닥에 우레탄 폼을 채우는 이유가 여기 안쪽에 비어 있기 때문에 밟았으면 삐그덕삐그덕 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꽉 채워줘야지 나중에 얘네가 굳으면서 고체화되면서 이제 눌러지거나 그러는 게 없어지니까 충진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요 작업을 안 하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 문지방 밟았을 때 엄청 소리 나요. 요걸 시공을 하셨던 분들 중에 여길 밟았을 때 끄덕끄덕 소리 나면은 밑에 쪽이 비어있을 확률도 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기는 이제 화장실 덧방 공사를 하시는 데라서 이 뒷면이 벽보다 더 튀어나오게 문틀이 이런 식으로 시공이 돼야지 이 위에 타일을 하나를 더 올려서 마감을 좀 이쁘게 나올 수 있게 하는 방법. 그래서 덧방 시공 시 기존 벽보다 좀 더 큰 문틀이 들어간다고 아시면 돼요. 문틀 다 됐으면 폼으로 일단 고정을 시킬 거고요. 시공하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누가 막 맞다 아니다 뭐 얘기하기가 좀 곤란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이건.
여기 타일도
하고 싶지 않을까? <laughs> 내가 봤을 땐 싱크대 뜯으면 할 거야. 닦아서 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이게 웃긴 건 또 삐뚤잖아. 여기 7cm가 나오는데 여기 7.5. 타일이 다르잖아. 여기는 이 라인으로 때 5.5, 여기 6cm. 타일 붙인 거에 좀 틀어져서 저게 틀어진 거지. 문이 틀어져 보일 수도 있어. 저렇게 오해를 받을 수 있는 경우지. 자, 마감재를 이제 붙여볼까요?
이렇게 고정해서 쏘고.
이거를 못 벗겨드리는 이유는 이것도 보호필름이니까 도배도 해야 되고 화장실 공사도 해야 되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런 데 기스 날 수도 있어서 벗겨질 수는 없어. 벗겨지고 싶은데 힘들어요. <laughs> 벗겨지고 나중에 AS 나는 것보다는 나중에 한 번에 벗기는 게 나을 거예요. 지금부터 문짝을 달겠습니다. <laughs> 이 간격 보면은 어떤 집들은 이 가운데 진짜 달려있는 경우도 있어. 달 건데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여기 경첩이 벌어지지 않게 잘 잡고 잘 고정시켜 줘야 돼요. 이런 식으로 발로 잘 버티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경첩이 덜 벌어져요. 자, 손잡이 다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주의점은 이거죠. 잠금장치 쪽이 바깥쪽이냐 안쪽이냐. 요걸 반대로 다시는 분이 엄청 많더라고요. 좌우가 있는데 이거를 거꾸로 다시는 분이랑 리치 헤드를 반대로 다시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누르면 되니까 그냥은 안 닫혀요. 이렇게 하면 헤드를 꼭 이렇게 경사진면이 문에 닿을 수 있도록. 여기는 이제 캐치 작업하기 위해서 밑작업. 이따가 캐치를 파야 돼서 미리 그려둬야 돼요. 이렇게 하면 손잡이는 끝. 지금 이제 타공 작업 할 건데 요거는 그린 거에다 포인트를 찍고 작업할 거예요. 이 작업은 원래 작업을 해올 수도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혹시나 모를 위치 변경 때문에 와서 직접 하는 걸로 했습니다. 요 작업하고 트리머 작업 하나 더 있거든요. 칼로는 가능은 한데 엄청난 노력과 시간이 걸릴 거예요. 자, 트리머 작업.
트리머 작업하고 캐치를 삽입하고, 응? 소리가 왜 이래? 이게 내 게 아니라서 <laughs> 네, 딱 이렇게 하면 캐치가. 이거는 이제 혹시나 모를 변형을 잡기 위해서 일단 오픈 시켜 놓고, 지금처럼 틀어지지 않았을 때는 이제 가볍게 타카 작업을 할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서 바로. 혹시나 이제 여기가 벌어지거나 아니면 오그라들거나 했을 때 이렇게 넓어놔야지 수정이 가능해요. 제일 마지막 하는 작업. 이거 이제 폼을 싸드릴 건데, 요거는 이제 도배하시는 분들이 이 틈 때문에 실리콘 같은 걸 넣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최대한 조금 쓰게 하려면 저희가 이렇게 미리 폼을 싸놓고 가면 그분들이 좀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게 해서 미리 싸두고 가는 거예요. 자, 이제 미장 작업 할 건데, 지금 물은 적당량 넣어서 몰탈이 찰흙 질감 날 정도까지 잘 섞어준 다음에 미장을 해주면 돼요. 요런 지금 찰흙 같은 점토 같은 느낌으로 될 정도까지만 해줘도 미장하는 데는 괜찮아요. 자, 다 됐습니다. 오늘 이제 시공은 이걸로 끝났고요. 이제 뭐 시공 끝나서 주의해야 될 상황은 지금 보시다시피 첫 시공이다 보니까 다른 후 시공들이 들어왔을 때 문틀이나 문선, 마감재, 문 이런 데 손상 갈 수도 있으니까 오시는 분들한테 주의해 달라고 부탁해 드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마지막으로 미장을 했기 때문에 마르는데 시간이 걸려서 밟지 않게 조심해야 되고, 이 집 전반적으로 이 집은 뭐 평범한 집이라서 뭐 큰 어려움은 없었고, 요즘은 이제 많이 바꾸는 ABS도 오니까 보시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해서 문의해 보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알려주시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